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 성마르코 복음사가 축일입니다. 마르코 복음사가는요, 예루살렘 출신으로 바오로 사도와 바르나바 사도가 선교 여행을 할 때에 동행했다고 알려져 있죠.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오 절 이하 계속 나오고 콜로사에서 사 장 십 절에도 나오는데요. 본래 이름이 요한 마르코 그렇게 불리고 있고, 그 마르코는 베드로 사도의 제자로도 일했고요. 주로 안티오키아와 키프로스, 로마에서 선교 활동을 했죠. 마르코 복음사가는 기원 후 육십사 년 네로 황제 박해가 일어난 뒤인 육십오 년에서 칠십 년 사이에 주로 베드로 사도의 가르침을 기초로 삼아서 로마에서 마르코 복음을 저술했습니다. 이 공관복음, 특히 이제 요한복음까지 사복음서 중 가장 먼저 집필한 그 복음서죠. 그래서 우리는 청년 마르코라고 이제 표현하기도 합니다. 젊었을 때니까. 이렇게 마르코는 예수님의 직제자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마르코는 교회 탄생의 현장, 즉 순간에 존재했었는데, 말씀드린 대로 베드로를 따라다니는 수행원, 또 바오로와도 깊은 사도 직무 안에서 협력한 것으로 드러납니다. 특히 이레네오 성인 같은 경우에는요, 어, 마르코야말로 베드로의 제자며 통역자였다. 그리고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스 성인도 역시 마르코는 베드로의 추종자, 그리고 오리게네스에 따르면 마르코는 베드로가 지시하는 대로 행한 청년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경학자 예로니모 성인께서도요, 베드로 사도의 통역자로서 마르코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르코는요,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만난 사도들과 깊은 유대와 연관을 맺으면서 경험한 교회의 전승과 기록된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우리들에게 전해준 복음사가죠. 예수님께서는 바로 섬김과 봉사라고 하는 그 삶의 힘을 쓴, 쓴, 쓰신 분인데, 바로 예수님이야말로 오랫동안 기다려온 우리 세상의 구세주였고, 제자들에게 믿음을 든든히 또 강하게 지키도록 해주신 분인 것이죠. 결국은 마르코는요, 예수님께서 참 하느님이시자 참 사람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마르코 복음서를 통해서 세상이 어둠의 시대를 가면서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빛, 그렇죠? 그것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마르코 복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늘 쉽지 않았죠. 항상 그러나 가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의 직제자 마르코는 아니지만 사도들과 깊은 친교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한 최초의 복음 집필서 마르코 복음. 지금 이 시대에 우리도 이 마르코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가장 원형에 가깝게 만날 수 있는 복음서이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만나는 길, 그 길만이 교회가 교회다워진다고 믿습니다. 그럴 때 교회는 양냄새 나는 목자와 함께 양들을, 특히 길 잃은 양들을 찾아 어깨에 메고 다친 양들을 치료해주는 야전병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음 거의 이, 삼 년 전이죠. 이천이십일 년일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그때 이제 이 책 청년 마르코가 만난 예수, 마르코 복음을 집필했고요. 어, 비움 섬김 온유 겸손으로 나를 따르라. 마르코복음 팔 장 삼십사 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 영성 배우기 그룹 성경 공부를 위한 렉시오 모랄레, 바실로 성인께서 어, 교부들의 그런 성경 해석과 그 성경의 어떤 의미들을 담고 있는 그런 음, 저작물들과 같이 연결해서 이 복음서를 제가 이제 집필했죠. 그룹 성경 공부입니다. 기존의 역사 비평적 방법의 공부보다는 깊이 있게 텍스트 중심으로 어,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는 것이고 그것이야말로 하느님의 뜻을 우리가 아, 발견하는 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또 이 요한복음을 제가 또 냈죠. 요한복음은 이제 그리스도 영성 배우기, 그룹 성경 공부, 생명의 양 그리스도를 만나다. 그래서 지금 제가 사목했던 시드니 본당은 일단 이 두 권의 교재를 가지고 말씀학교가 운영되고 있어요. 작년에 초에 말씀학교를 설립을 하고 많은 분들이 이 마르코 복음과 또 요한복음을 통해서 주님을 직접적으로 잘 만나고 계십니다. 물론 질문들이 쉽지 않고요. 우리는 이 질문들이 어렵지만 성경에 있는 예수님의 질문을 본다면 그렇게 또 어려운 것도 아니고요. 제가 어제 복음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찾기보다는 주님께서 나에게 해주시는 그 요점이 무엇인가? 완전히 방향이 좀 반대가 되면 좋겠죠. 내 중심으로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방법인데요. 그러면 한량이 없어요. 어. 왜냐하면 내 마음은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그래요. 수시로 내 감정은 바뀌기 때문에 내 마음에 와닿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안, 안 와닿는 것이 있는데 이것을 lectio morale, 예, 영적 성경 모임 해석에 있어서 바실리오 성인도 그렇고요. 이것은 영적 성경 강해거든요. 말씀을 영적으로 우리 알아듣는, 결국은 문자 속에 있는 하느님의 생각과 하느님의 말씀의 정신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중심의 마음에 와닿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내려놓고 하느님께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이 복음사가들이 전하는 그 말씀의 요점을 내가 알아듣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느님의 메시지를 지금 내가 찾아내는 겁니다. 마치 보물찾기처럼. 보물찾기 할 때 내 맘대로 가는 건 아니잖아요. 어디에 말씀이 있는 것이냐를 잘 파악을 하고 그곳을 가야 되잖아요. 금광이 있다면 금광이 어디 있을까 탐구하고 또 바라보고 해서 가서 캐내야 되지. 내 마음에 와닿는 것처럼 금광 여기에 있을까 한번 내 마음대로 한번 해보고, 금광이 없네 저쪽 가볼까 이런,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바로 말씀의 밭에 가서 내가 말씀을 두드리고 말씀을 찾아낸 것을 내 마음에 심는 걸 얘기하는 거죠. 물론 여러 말씀 중에 내 마음에 와닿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으로 오래 간다면 나는 내 감정에 있어서 감정의 현실들을 우리가 잘 알아차려야 되겠지만 내 감정으로 만나는 주님은 음, 감정의 그러한 음, 해소는 되겠지만 음, 하느님 말씀을 내가 요약, 어, 요점을 만, 만나고 만난 말씀의 요점이 나한테 무엇이 정확, 적합한지, 주님이 나한테 해주시는 말씀이 어떤 것인지를 찾아내고 이해해서 살아가면 되는 것이죠. 어, 이제 이제 루카복음이 올해 나오고 마태복음은 내년에 나올 것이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신약성경은 바오로 서간 또 여러 가지 서간들을 제가 또 단계적으로 이제 오 년, 육 년, 칠 년 이렇게 이제 계획을 하면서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 사 년 동안 매해 한 권씩 나와서 올해는 오월 달쯤에 루카복음이 또 나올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저희 본당 태안본당도요. 지금은 이제 신학학교를 해서 팔월 말까지는 introduction으로 신학 카톨릭 교리, 그리고 기도, 그리고 이 마르코 복음에 대해서 제가 강의식으로 이렇게 전달하지만 아, 예비자들 세례식 이후에 그 전후에 해서 이 복음 봉사자, 말씀학교 봉사자를 같이 이제 양성을 해서요. 올해 안에 뭐 가을이나요, 구월이나 이 루카복음을 시작으로 해서 우리 본당도 말씀을 함께 공부, 말씀학당, 말씀학교 뭐 어떤 이름이라도 시작할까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가톨릭 책방에 있는 모든 구독자분들도 이 책을 원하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한 권 정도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하여간 예, 물론 어, 바오로딸 인터넷 서점에서 찾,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말씀해 주시면 제가 공, 공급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만이 우리를 하느님의 뜻을 통해서 나도 발견하고 하느님도 발견하고 이 중요한 들여다보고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 성찰 들여다보는 것, 알아차리는 이해하는 것, 식별, 그리고 실행하는 것이 봉사죠. 이 삼 단계. 그 사이에 실천과 실행과 식별 사이에 믿음이라는 것 당연히 있는 것이죠. 이 복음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분들 우리 함께 지금까지는 내 중심으로 기도를 했다면 이제는 하느님을 중심으로 모시고 주님을 말씀을 중심으로 모시고 주님이 나한테 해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하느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것을 하나하나 발견하고 보물에, 밭의 보물에 보물을 발견하듯이 그러한 말씀 여정이 되기를 축복드리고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과 전파 부탁드리고 여러분 모두 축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에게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